일 분 뉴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이적시장 시세 분석 영상입니다. 최근에 모든 시세 분석을 정확히 맞췄는데요. 이번 시세 분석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최근 시세가 미친 듯이 떡상했고 많은 분들이 선수 구매하시는데 힘들어하셨는데요. 최고점에서 살짝 떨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시세가 비싼 편인 현 시점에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수 언제 팔까요? 라는 질문을 최근에 가장 많이 받았는데요. 선수마다 시세와 그래프가 다 다르겠지만 현재 최고점인 선수들은 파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십이 토츠나 토티 같은 공급 제한된 선수들은 판단을 잘 하시고 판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라면 가을 쇼케이스 전으로 선수들을 팔아 전부 비피화 시켜놓을 것 같습니다. 이번 쇼케이스 때 각종 업데이트 및 신규 이벤트, 신규 시즌 및 신규 아이콘 등을 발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로 인해 이적시장 시세 변동이 매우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규 시즌이 이번에 엄청난 오버롤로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 다들 미리 준비해놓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또한 급여 이백이십에서 더 상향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미리 팀 리빌딩을 생각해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신 두 번째 질문, 팀 언제 맞출까요? 선수 언제 사야 될까요? 다음 신규 시즌 출시 이후 신규 패키지가 풀리고 하루에서 이틀 뒤 원하는 선수 또는 기존에 구매하고 싶었던 선수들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신규 시즌이 월드컵 시즌일 확률이 매우 높고 엄청난 급여와 엄청난 오버롤로 출시되기 때문에 기존 선수들 시세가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신규 시즌 출시일 많은 분들이 십일월 삼일로 예측하고 계시는데요. 이번 쇼케이스 확인 후 더 자세한 이적시장 시세 분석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